저랑 너무 약간 어, 아, 너무 좋아요.
잘 어울려요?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좋아요. 아니, 저랑 너무 잘 어울린다는 게 아니고.
한번 들어보셔 봐, 보세요.
맞아요.
네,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요. 고의로 그랬습니다.
오!
자, 오늘 함께하는 이곳은요, 모험과 신비의 나라 롯데월드 어드벤처입니다. 우리 스윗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지금 일반 시민 여러분들도 함께하시기 때문에 더욱더 색다른 쇼케이스 현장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스테이씨 무대로 모셔봅니다. 나와주세요. 박수로 맞아주시길 바랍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오! 정말 특별한 곳에서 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예! 오! 너무 신나요.
엄청 많이 오셨네요.
와. 이번 앨범 소개 먼저 들어볼까요?
이번 앨범은 Team Fresh라는 앨범인데요. 타이틀곡 버블을 비롯해서 총 여섯 가지 곡이 수록되어 있는 그런 앨범입니다.
어, 타이틀곡은 저희가 잠시 후에 들려드리기도 할 거니까 타이틀곡 빼고 또 좋은 노래들 있을까요?
네.
좋아하는 노래?
많죠.
어, 뭘까요?
예? 어, 저는 사실 Not Like You라는 곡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원래 초반에는 이만큼 좋아하는 곡이 아니었는데 이게 안무랑 어우러지니까 훨씬 이 곡이 더 같이 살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저는 Not Like You가 제 최애곡입니다.
야, 우리 시은 씨는 어때요?
아, 저도 Not Like You가 최애곡인데요.
요?
어, 저는 우리 아이사 씨랑 다르게 초반부터 좋아했던 노래예요.
아, 인기 많아.
오.
네, 왜냐면 사실 이게 behind가 저희가 이번 앨범 준비 말고 훨씬 전에 녹음을 했잖아요. 조금 전에. 근데 처음에 그때 녹음했을 때부터 굉장히 제 취향을 저격을 했었는데 그 사운드가 힙해가지고.
어, 매력적이더라.
네, 그리고 여러분 잘 들어보시면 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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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오. 그러니까 윤 씨는 어때요?
저는 개인적으로 Be Mine이라는 곡을 좋아하는데 아, 사실 조금
아, 좋지.
아.
개인적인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제 애드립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애드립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걸로 뽑겠습니다.
우리 수민 씨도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버블 Sped Up 버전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냥 버블만 들어도 신나는데 이게 Sped Up 버전을 들으면 더 신나더라고요. 막 이삐요 이삐예 이렇게 막 나오는데 이 목소리도 너무 귀엽고 뭔가 우리 스윗분들이 들으면 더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맞아, 맞아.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그럼 우리 재이 씨는 어때요?
저는 I Wanna Do요. 너무
오, I wanna 너무 좋아.
뭔가 몽환적이면서도 아련한 이 발라드 느낌이 저랑 너무 약간 어, 아 너무 좋아요.
잘 어울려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니 저랑 너무 잘 어울린다는 게 아니고 그냥 좋다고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좋아요. 네. 잘 어울려요.
어, 좋아합니다.
취향 저격.
잘 어울려요.
네. <laughs>
사비를 아주 잘 불렀어요.
잘 어울려요.
아,
맞아요.
잘 어울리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그럼 좋죠. 예.
저 한켠에 자고 있는 내 폰이 아직 눈을 감고 있는데 I just wanna look in your face. Just call me my babe. 다 어렵게 느껴질 땐 언제든 손 잡아줄 텐데 꼭 안아줄게. I always be with you. I want.
마지막 우리 세은 씨도 한번 들어볼게요.
네, 그럼 저는 버블 English 버전입니다.
오!
왜냐면 한국어랑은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 한번 들어보셔 봐, 보세요.
맞아요.
<laughs> 그럼 아실 거예요. <laughs> 추천.
네, 어, 아, 사실 스테이씨는요 또 다른 이름이 있죠, 스포이 씨라고.
어.
예, 요번에 또 아니 대형 스포를 갖다 우리 시은 씨가
대형 스포를 했죠?
네.
떡밥을 대박적으로 던져버렸어요.
아, 네.
예, 물론 우리 스윗 입장에서는 굉장히 반갑고 두 팔 벌려 환영인데 말이죠. 어땠나요, 이 내부에서는?
어, 절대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요. 고의로 그랬습니다.
오, 거짓말쟁이.
아, 완전, 완전 장난이고요. 아, 진짜 제가 진짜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알죠.
제가 영화 드라마 스포도 진짜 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게 한 번 스포를 해보니까 좀 재밌긴 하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어, 어쨌든 아, 주변에서 볼 때마다 스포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친구도 그렇고 뭐 선생님도 그렇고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그래서 아, 이게 내가 큰 스포를 하긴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 그렇지만 여러분 스포 덕분에 좀 더 궁금해지지 않았었어요?
오!
그렇다면 다행입니다.
앞으로 또 어떤 스포이 씨의 활약이 보여질지 너무 기대가 되고요. 자, 그럼 시은 씨가 스포를 했던 그 노래 타이틀곡 버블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네.
네.
저희 타이틀곡 버블은요, 남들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 나를 괴롭히는 말들, 잔소리 이런 건 거품처럼 톡톡 터트려라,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또 제가 스포한 그 구절을 조금 설명을 해보자면, 세상이 원하는 동그라미가 아니라 어디로 튈지 모르는 어, 동그라미가 되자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마다 각양각색의 개성이 있는 건데 그거를 특별하게 생각을 하고 더욱더 자신 있게 앞으로 나아가라라는 이야기가 담겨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 막, 네, 노래를 듣는데 자존감이 노- 막 높아지더라고요.
나답게 살으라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
정말 행복해졌습니다.
이거.
버블에서 이 부분은 꼭 눈여겨봐 주십사 하는 포인트가 있을까요?
저희 잔소리 bubble bubble bubble이라는 그 가사, 가사가 있는데요. 그때 볼을 이렇게 콕콕콕콕 이렇게 찌르거든요.
어.
그게 정말 귀여워서 저희 멤버들이 아주 아주 귀여운 그런 짤들이 많이 나올 것 같은 파트입니다.
이것도 쉽게 따라할 수 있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즐겨주시지 않을까라는
네.
네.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또 챌린지랑도 연결이 될까요? 어떨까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도 준비를 했습니다.
와! 어떤 챌린지인지 너무 궁금해요.
그러면 제가 보여드릴까요?
어, 네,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잠깐 보...
네.
와, 장재이!
L!
장재이!
R!
식스, 어디?
자, 가보겠습니다.
네. Music cue.
자, 음악 준비되어 있나요?
아니면 불러줄까요?
자, 어, 직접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어디로 튈지 몰라.
네.
네, 어디로 튈지 몰라부터 하나, 둘, 셋.
어디로 튈지 몰라 스튜핏 스탑 잔소리 bubble bubble 뿅뿅뿅 빵야야 빙빙빙빙 잔소리 bubble bubble 뿅뿅뿅 야야야 빰빰빠밤 I'm sorry bubble bubble.
아, 어떡해. 스테이씨, 오늘 이곳 롯데월드 어드벤처에서 스윗 여러분들과 함께한 오늘의 쇼케이스 어떠셨는지 궁금한데요.
네, 저는 우리 스윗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스윗 오늘 행복해요? 와, 너무 마음이 벅차고 너무 행복한 것 같고 진짜 꿈만 같은 것 같아요. 지금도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놀이동산에 우리 스윗이랑 마치 소풍 온 것처럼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 오늘을 시작으로 우리 활동 파이팅!
파이팅! 아, 무조건 화이팅입니다. 네, 오늘 쇼케이스 좀 빠진 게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뭔가 허전하지 않아요?
네.
어떤 거죠? 어떤 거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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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블 무대입니다.
바로 버블 무대!
Check it out now. S T A Y C. Here we go. B O if yeah 이불 밖은 위험해. Let it go, let it pass. 좋은 것만 기억해. 빙글빙 빙글뱅 안 돌리고 싶어해. Listen up, listen up.